야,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갖다 놓으신 것 같아요. 이거 다 빠져 있어요, 지금. 여기도 공간이고, 여기도 공간이고. 자, 이거 망, 머리 위쪽을 잘 넣어가지고 한번 당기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 되면 바로 포기하고요. 천 원만. 아, 이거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오! 오, 당겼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이쪽으로 당겨 볼게요, 머리를. 와, 이것도 나와주나? 이게 지금 타에 이제 딱 걸려 있어요. 조심해서. 오케이! 이천 원. 맞죠? 그래서 풀링. 당겨줄 건지. 오, 설마, 설마. 와, 이것도 왔어요. 바로 또 천 원만 해볼게요. 안 되면 포기하고. 걸타 형식으로 밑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잡아서 올리면서. 어이구야, 안 되겠다, 이거는. 아깝네요. 그래도 알스배는 이천 원 만에 건졌네요. 아, 이쪽에 무거운데 다행히. 자, 무거웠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차량 이 거치대인데, 이게 무슨 충전 거치대라는데요? 올려주라. 올려줘. 잘 뒤집긴 했는데. 아, 조금만 더 들어가면 좋은데. 자, 이걸 여기를 넘겨야 돼요. 넘겨야 되는데 빠져 있어요. 음, 지금 밑에 끼긴 꼈어요, 지금. 오케이. 아하, 넘겼죠. 어, 저씨 빠졌는데. 잠시만요. 넘길 것 같은데. 아, 높아서 그나마 좀 괜찮네요.
어, 근데 이 집게가 힘이 없어가 이거 못 밀어지겠는데? 야, 힘이 없어요, 지금 집게. 큰일 났네. 집게가, 와, 이게 옆으로 가는 힘이 없는데요, 지금? 오케이. 맞죠? 상관없네요. 헤헤, 어, 한번 봅시다. 충전기 뽑았네요. 수고했습니다. 아, 이거 지금 빠져있는데, 아, 이거 말이 될까요? 이 뒤집으면 지우개 일로 올 것 같은데. 와, 오, 이거 받쳐졌어요. 이제 한 번 더 당기면 될 것 같아요. 이천 원을 먹을 수 있을까요? 오, 잘 들어갔다. 아유, 좀 들어줘라. 앞머리를 들어줘야 되거든요. 오케이. 좀 서려면 괜찮죠, 그래도. 아, 힘들다. 아, 플러스 칠. 와, 힘드네요. 아, 뭔가 있습니다. 역시 앞에는 이렇게 돼 있는 건 뭐 길이 보이시면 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있습니다. 아, 지금 많이 하셨는데 이게 무게가 이쪽에 이제 지금 보니까 아, 양쪽이 다 있네요. 저 설마 들어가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집게가 놓긴 놓거든요. 에이씨, 안 들어갔다. 우와, 오, 왔다. 우와, 빠지지 마. 오, 올렸어, 올렸어요, 올렸어. 우와, 빠지지 마, 빠지지 마. 껴서 당겨주면, 당겨주면, 아, 왔다. 이천 원. 나이스.
나이스. 초보, 초보 뭐야, 이거? 이건 뭘까요? 라이터인가? 이거는 빠지겠죠, 올려도? 라이터를 주기가 좀 많이 들어있네요. 아이고, 좀 걸렸네. 아시까 뽑았어요. 저 이거 걸렸네요. 자, 끊고 가겠습니다. 이거예요. 와, 진짜 무겁네요, 이거는. 아, 그래도 좀 잘 걸려 나왔네요. 괜찮죠? 자, 끊고 가겠습니다. 요 피규어 한번 해볼게요. 와, 내 천원 테스트 한다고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잘 걸렸어요. 이게 일로 빠지면 안 돼요. 이게 여기로 가야 돼요. 그래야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최대한 저쪽으로, 저쪽으로 눕혀서 당겨주면, 우와, 빠지면 안 된다, 빠지면 안 된다. <clears throat> 빠지면 안 돼요. 여기 빠지면 절 못할 것 같아요. 저기 빠지면. 오케이. 나이스. 깨라. 아하. 음. 아, 저거는 저거 하려는데 지금 가품이네요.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아, 이거는 낄 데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정품이니까, 아, 천 원, 삼천 원이네요. 천 원에, 와, 네, 이거 뽑았는데 이거 정품이었어요. 대박. 정품 아니지 않았거든요. 정품이었어요. 일 년부터 보이시죠? 자, 고맙습니다. 지금 와리 한번 쳐볼까요? 아니면 집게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놓고 당기는 식으로 해야 되고, 아이, 아, 한번 와리 한번 저도 쳐볼게요. 깊게만 딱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이거는 집게가 충격받으면은 못 물어버려요. 오, 잘 들어갔다. 들어줘. 땡겨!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지금 못 놓쳐. 그러면 서로 놓고 이쪽으로 당길 거예요. 올라타면서 잡 들어갈 것 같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이것도? 이건 그냥 당겨도 될 것 같은데. 오, 설마 이것도 일 타입 일 타입 나이스! 일 타입. 와. 달팽이 크림이랑 무선 충전 맞네요. 헤드. 와, 득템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